안녕하세요. 달솜이네 달솜이입니다. 오늘은 행운핑, Mr.부엉, 그리고 퐁당핑과 함께 테이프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출발! 저는 주황, 보라, 초록 순서대로 할 거예요. 초록색이 야광색이라 저는 이 분홍색으로 할게요. 이 분홍색이 두 개나 있어요. 미스터 부엉이 똑똑하니까 주황색 해주세요. 부엉! <laughs> 제가 자신 없어서 아빠가 도와주고 있어요. 돌돌돌, 돌돌돌. 아빠의 손놀림이 완전 대박이네요. 엄마가 도와주고 있어요. 우와, 테이프. 그동안 얘들 갖고 놀라고 해야겠다. 이거는 행운핑 거, 이건 퐁당핑 거. 자, 얘들아 놀아. 우와, 공이다. 예. 어, 공. 우와! 얼른 가서 놀자. 저도 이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열정. 이제 좀 더 큰 다음에 보라색으로 교체할게요. 네, 안녕. 뚱뚱뚱뚱뚱. 완전 번데기 같다. 번데기 스타일. 이만큼 있잖아요. 너무 재밌다. 다음에는 보라색. 보라색은 행운핑이랑 같이 할 거예요. 행운핑은 보라색이에요. 그럼 출발! 엄마가 돌리고 있어요. <laughs> 와, 여기 꼭지점 있으니까 양파 같다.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나가. 이거 여기네. 아, 얘 끈적하니까. 이제 퐁당핑과 함께 야광 연두색을 해볼 건데, 아, 볼 크기는 어떠냐고요? 짜잔, 이만큼 했어요. 얼른 해야겠다.
이제 다시 주황색 할게요. 이제 다시 보라색 해볼게요. 보라색이 너무 쉽더라고요. 휴! 어우, <laughs> 붙였다. 마지막. 이거 테이프 다 붙었네. 보라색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 아참! 오늘 제가 아는 언니가 네이버 나무위키에서 달솜이가 나왔대요. 그런데 두 개가 짜잔 나왔어요. 강아지는 딴 채널이고요. 한유리자가 있는 것은 바로바로 우리 채널이랍니다. 한유리자의 한유, 이거는 제 본명에 숨어 있어요. 제 이름을 한번 맞춰보세요. 이만큼 만들었어요. 보라색 가장 쉬운 거. 잠시만요. 아, 너무 심심해요. 빨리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열정! 짜잔. 이제 마지막으로 야광 연두색을 해요. 이걸로 같이 하는 게 더 좋아요. 마지막 남은 운명의 힘! 이번에는 으악! 더 열정적으로. 아자! 아자! 드디어 완성! 이거는 야광이라 일단 어두운 화장실에 가볼게요. 들어가 볼게요. 우와! 보인다. 야광 팔찌도 있어요. 야광 팔찌와 야광볼의 찐득한 만남. 헤. 이거 TV 소리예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쿠키 영상. 대망의 테이프공 자르기. 엄마가 자를 거예요. 칼로 잘라야 해서 저는 사용하면 안 돼요. 엄마, 얼른 잘라봐.
우와, 멋지다. <laughs> 그러면 안녕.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행복 가득, 웃음 가득, 달솜이와 함께해요. 구독, 좋아요 꾹꾹!